안녕하세요. 사랑지킴이 은별입니다. 택배 오는 날 아침부터 두근두근 하잖아요. 오늘은 내 마음이 담긴 택배 상자를 특별하게 꾸며볼게요. 택배 상자가 이렇게 변하면은 받는 사람도 배달하시는 집배원님도 행복하지 않을까 싶어요. 먼저 테이프로 바닥을 붙여줄게요. 랩핑지를 딱풀로 붙여줄 거예요. 상자 안쪽에다가요. 멀리 있는 누군가한테 마음을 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택배처럼 설레는 방법이 또 있을까 싶어요. 평범한 선물인 것 같아도 선물 받은 사람을 생각해서 산 소중한 물건이잖아요. 택배를 여는 순간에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고 싶어서 안쪽을 꾸며줬습니다. 정성스럽게 쓴 편지도 쏙 넣어줄 거고요. 삼각형으로 먼저 접어준 다음에 반을 먼저 접고 남은 종이는 1cm 정도만 접어주세요. 뒤쪽으로 접고 끼워주시면 쪽지 접기 완성! A4 랩핑지를 4분의 1로 잘라주고요. 양옆을 접어서 편지를 끼울 수 있는 거치대를 만들 거예요. 이 편지를 그냥 넣으면 택배 상자 안에서 선물이랑 섞일 수 있으니까 상자에 딱 붙여줄게요. 랩핑지를 선물 위쪽에 한 장 놓아줬어요. 상자를 딱 열었을 때 와, 뭐가 있을까 한 번 더 기대하게 하고 싶어서요. 크래프트지로 한 번 더 포장을 해주고 끈으로도 한 번 묶어줬어요. 받는 사람, 보내는 사람도 적어주고요. 집배원님을 위한 편지도 한 장 썼습니다. 진짜 우체국 박스에도 이런 칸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제 마음을 보내러 가볼까요? 집배원님한테 보낸 비밀 메시지, 더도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부탁드려요. 였습니다. 이제 연말도 다가오는데 조금 더 내 마음을 담아서 택배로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또 다른 만들기로 찾아올게요. 안녕!